안녕하세요. 최창환입니다. 저는 디지털 자산을 다루는 블록미디어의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블록미디어는 세상의 부를 이렇게 재편하고 있는 비트코인과 디지털 자산 뉴스를 소개하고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난해 말에 사상 최고가 10만 8천 달러를 찍었다가 9만 달러 수준까지 이렇게 떨어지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조정이라는 건 많이 올랐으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그래도 조정을 불러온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게 상승 후 조정 국면인데, 그 조정에 영향을 준 이유는 미국의 고용 호조와 인플레이션 악화에 따른 금리 인상 가능성의 저하, 아니면 도리어 금리 인하 가능성의 저하, 아니면 도리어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 이런 관측들이, 그러니까 매크로 지표에 따라서 위험 자산들이 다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금리가 오름에 따라서 미국 증시도 올해 들어와서 상승분을 다 까먹었고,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그리고 비트코인도 상당 많이 떨어졌습니까? 이거는 뭐냐면 금리가 더 이상 낮아지지 않을 수 있다는 거는 시중에 돈이 줄어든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우려로 지금 비트코인은 떨어지고 있다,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S&P 500하고 나스닥 지수 등이 하락하는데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동반 하락을 했고요. 거기에 알트코인은 낙폭이 더 크거든요. 비트코인은 아주 많이 떨어지진 않지 않습니까? 요 모습을 갖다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게 요게 미국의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입니다. 여기 보면은 80년대부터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꾸준하게 쭉 하락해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거의 제로 포인트에 육박할 정도로 갔다가 이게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상승 국면으로 접어들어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지금 거의 5% 수준까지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장기간에 걸친 금융 완화 기조, 거기에 따른 어떤 시장 수익률, 미국 국채 10년 수익률은 가장 대표적인 시장의 금리 지표거든요. 근데 모든 위험 자산은 뭐를 가지고 결정이 되냐면은 그 현재의 시장률로 미래 수익을 갖다 반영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상승한다는 것은 자산 가격 하락을 갖다가 의미하는데, 그 수십 년간에 걸쳤던 어떤 금리 하락기의 자산시장 호황은 이제 사라지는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금리가 오르게 되면 그렇다고 하면은 그 위험 자산은 이제 금리 상승에 대해서 때문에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럼 비트코인도 과연 위험 자산인가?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이 부분에서 이제 비트코인이 차별화할 것이다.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은 채권 가격은 당연히 금리 상승을 갖다 하게 되면은 미래의 수익률이 높아져서 가격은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100원을 가지고 5원을 갖다가 이렇게 1년에 받았었는데 이제 금리가 10%가 된다고 하면 채권 가격이 절반이 돼야지 기대 수익률이 일치하거든요. 이제 그런 논리는 그 채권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할인율이라고 하는데, 그 부동산의 임대료, 그리고 그 주식의 가치 산정 이런 데 모두 전부 함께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가 상승한다는 거는 위험 자산들, 시중에 있는 자산들의 가격에 굉장히 위험한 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은 그런데 왜 차별화를 갖다 이룰 수 있는가? 단기적으로는 금리 상승과 시중에 있는 그 자금의 축소, M2죠. 통화량 축소에 따라 가지고 그 비트코인도 시장에서 일시적으로 수요 감소가 발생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시중에 돈이 줄어들게 되면은. 그렇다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은 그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수급 요인에 따라서. 근데 그런 변동을 갖다 떠나서 비트코인은 이걸 이겨낼 수 있는 장기적 가능성, 그 포텐셜을 갖다 가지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은 한마디로 말하면은 인플레이션도 헤지하고 그리고 디플레이션도 헤지하는 자산입니다. 디플레이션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냐면 우리가 흔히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그 단순 디플레이션이 아니라 현대사회에서는 그 물가는 오르는데 경제 성장은 줄어드는 요런 걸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한 걱정들이 지금 많이 있는데, 그 최근에 금값 상승 기조는 이러한 위험한 경제 상황 속에서 그 가치 저장 수단은, 그러니까 뭐 돈을 갖다가 당장 만들어내는 그러한 어떤 자산들은 떨어지지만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좋은 돈은 그 둘 다 위험을 갖다가 인플레이션이건 디플레이션이건 헤지할 수가 있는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비트코인은 그걸 갖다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인플레이션이라는 건 돈이 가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핵심 이유는 돈을 많이 찍어내기 때문인데, 비트코인은 2100만 개란 한정된 공급량 때문에 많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돈으로서 인플레이션이 나도 비트코인은 도리어 다른 돈에 비해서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 다른 돈의 가치는 떨어지지만 비트코인 가치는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디플레이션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 물건, 그 돈의 가치가 올라가고 물건이 떨어지는 거니까 좋은 돈 비트코인은 당연히 오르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경제 상황과 관계없이, 금리 상황과 관계없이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그 더 많은 수요에 의해 가지고 공급이 적기 때문에 여기에 내 자산을 보존하겠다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의 그 두각을 나타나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은 그런 매크로 지표와 관계없이 이렇게 다시 그 단기적인 하락을 갖다 끝낸 뒤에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의 사례를 갖다 이렇게 보게 되면은 그 비트코인의 수요와 공급은 그 반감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기존 사이클을 갖다 단순히 봤을 때 요 그림을 보시면 알 텐데, 여기가 보면은 그 2017년에 꼭지점을 찍고 17년 말에, 그리고 2018년에 조정을 갖다 받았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2021년 말 두 번 이렇게 꼭지를 갖다 찍고 2022년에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반감기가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말부터 그 비트코인이 조정이 왔었거든요. 항상 그랬습니다. 이번에는 작년 4월에 반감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말, 내년에 이제 조정기가 올 거기 때문에 올해는 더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있고, 그게 2017년, 2021년, 그럼 2050년 말이나 2026년 초 그 부분에서 예전 사이클이 그 반복된다고 했을 경우에 비트코인은 아직도 1년 이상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상이 그 미국 국채 수익률은 뭐냐면 두 가지를 반영을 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뭐냐면 미국의 경제가 성장할 것이다라는 걸 반영을 하고, 한편으로 금리가 그래서 오를 것이다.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따라서 오를 것이다. 이제 이러한 생각을 갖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경제가 성장을 하고 금리, 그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금리를 갖다가 중앙은행이 못 내리는 게 당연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화 살포와 금리 인하가 불가피하다는 그런 관측도 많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반적인 경제 상황과 무관하게 이제 트럼프 시대가 돌아오면서 이제 관세 정책에 대해서 보편 관세를 도입하겠다는 얘기도 있고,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 대한 관세를 물리겠다, 이런 어떤 트럼프의 무역 정책이 그 세계적인 공급망을 재편해 가지고 그 물건 가격이 더 상승하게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우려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우려들도 많이 있고, 그러다 보면은 뭐냐면 그 관세에 따른 물가 상승 압력이 또 올라갈 거예요. 근데 역으로는 또 뭐냐면은 트럼프 행정부가 그 부채를 감당하기가 힘듭니다. 지금 보면은 그 1조 달러 이상 이자를 갖다가 부담해야 되거든요. 지금 같은 이자율 상황에서는.
그렇다고 하면 미국의 재정 적자가 더 늘어나고, 그리고 다른 데 돈 쓸 데도 많은데 이자를 갖다가 이렇게 엄청나게 지불하면은 그 미국이 견뎌내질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관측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경제 상황이나 시장 지표로 봤을 땐 금리 인상이 불가피하지만, 금리 인상이나 아니면 금리 인하 중단이 불가피하지만, 그래서 트럼프가 지금 계속 파월한테 낮은 금리가 경제에 좋다고 요구하고 있는 것도 바로 그런 이유거든요. 미국의 재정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까지 미국의 부채가 지금 확대되고 거기에 따른 어떤 이자 부담 때문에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금리를 올리거나 낮추거나 아니면 경제 상황이 인플레이거나 디플레이나 스태그플레이션이거나 비트코인은 고유의 가치로 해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거기에는 그 가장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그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관련된 겁니다. 비트코인을 갖다 우리가 얘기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 비트코인의 공급이 한정돼 있다, 이런 말씀을 갖다 드리지 않습니까? 여기가 보면은 그 비트코인 반감기 예정표입니다. 그 작년에 이제 4월에 반감기가 온 뒤에 1년에 그 채굴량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 보면 4년 동안 65만 6천 개가 나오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1년에는 16만 4,250 비트코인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공급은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고, 그리고 이번 반감기가 끝나고 나면은 비트코인은 97%가 다 공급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개수로 따지면 시장에 거의 공급이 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아주 적은 양이 하루 450 BTC가 이렇게 공급이 되는데, 지금 수요처를 한번 보시면은 작년에 그 ETF가 들어오면서 500억 달러 가깝게 이렇게 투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지금 갖고 있는 비트코인만 해도 45만 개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국가들이 이제 reserve money로 이렇게 도입을 하겠다고 하고 있잖아요. 요 reserve money라는 단어에 여러분 아주 집중해야 됩니다. 뭐냐면은 전 세계 국가들 간에 그 비트코인을 자기 나라 화폐 가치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렇게 모집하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이 적은 비트코인을 갖다가 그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벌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공급 대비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말하는 이 수요라는 거는 하루하루의 시장 수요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장기적 수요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 가격, 하루하루의 가격은 어디서 결정이 되냐면 시장 수요에서 결정이 되는데, 그 시장 수요를 늘릴 근본적인 수요 요인이 이렇게 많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비트코인 공급 쇼크가 이제 발생할 가격 가능성이 있는 게 되는 겁니다. 가격에 당장 영향을 주는 공급은 시장 공급인데 시장 공급도 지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지표를 갖다가 봐야 되는데 거래소 보유 비트코인입니다. 이게 이 거래소 보유 비트코인이 여기 보면은 지금 그 왼쪽을 이렇게 보면은 200만 개 수준으로 한 220, 30만 개 수준으로 줄어들었거든요. 이게 거의 7년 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거래소 공급이란 게 계속해갖고 가격이 오를 때 이렇게 따라서 공급량이 놀라왔다가, 왜냐면 팔아서 이득을 갖다 보기 위해서 꾸준히 사람들이 채굴된 거나 아니면 자기가 갖고 있었던 걸 거래소로 이렇게 옮겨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계속해서 지금 줄어들어 가지고 이제는 그리고 줄어드는 기울기를 한번 보십시오. 이게 뭐냐면은 이러한 시장 수요, 시장 공급이라는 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러한 대규모 수요들, 그 ETF 기관 수요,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기업 수요, 그리고 국가의 수요, 결국에는 이런 수요로 해나갖고 그 시장에서 공급되고 있는 비트코인 물량 자체가 이렇게 현격하게 줄어드는 모습을 여러분 보실 수가 있잖아요. 이러한 것들이 결국에는 그러니까 본질적인 공급량이 줄어든 데다가 거기에다가 시장 공급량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왜 저평가냐? 왜냐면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주식을 갖다 평가할 때는 뭐 아주 혁신적인 주식들 말고 혁신 기업들 빼놓고는 그 대부분이 이 기업이 얼마를 갖다 벌고 있느냐 이런 걸 갖다가 나누지 않습니까? 시가총액을 갖다가 1년 수익으로 나눠서 뭐 PER를 계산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비트코인은 버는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해서 버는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은 그냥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금하고 똑같은 겁니다. 금도 뭐 일을 안 하잖아요. 뭐 금이 일을 해갖고 배당을 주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금은 그냥 아, 저거는 수천 년 동안 좋은 돈이었기 때문에 금을 갖고 있으면 나의 구매력을 갖다 보호할 수 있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금을 갖다가 보관하는 거고, 그리고 각국의 중앙은행들도 옛날에 금을 갖다가 reserve money로 해갖고 화폐를 발행했던 역사적 경험들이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이 돈의 기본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행들도 금을 보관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디지털 골드라고 비트코인을 얘기하는데 그거는 금의 속성을 가지고 그대로 디지털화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자세하게 살펴보면은 금보다 비트코인이 그 골드가 가지고 있는 돈의 특성보다 훨씬 우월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게 제가 오늘 아침에 전 세계의 자산 순위를 갖다 이렇게 뽑아온 거거든요. 금이 여기서 보면은 그 18조 달러 정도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보면은 1조 8천억 달러 정도 돼요. 그러니까 딱 10분의 1 수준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이고 그 골드보다 더 돈의 속성이 더 좋다면, 그렇다고 하면 적어도 금만큼은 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기 때문에 적어도 그 디지털 골드로서의 가치의 10분의 1밖에 실제로 반영을 못하고 있다. 그래서 저거는 반영하는데 시간이 걸릴 거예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아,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라구나 라고 느끼면서 점점 들어와야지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시장 수요가 늘어나야지. 근데 지금 일부 국가, 일부 기업, 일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게 그걸 지금 알기 시작한 겁니다. 80억 인구 중에 뭐 1억 명이 알았든지 2억 명이 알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늘어난다고 하면 아, 맞아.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가치가 있어. 디지털 골드야. 라는 인식만 생겨도 지금보다 10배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그 기본 가치 대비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갖다가 드리는. 이미 그 금과 함께 그 수천 년 동안 돈으로 작용해왔던 은은 한참 뛰어넘었지 않습니까? 어떤 산업의 식량인 석유를 만드는 아람코보다도 더 뛰어넘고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서 금을 넘기고 저 위로 올라갈 겁니다. 저는. 그러니까 100만 달러는 가야지 이렇게 갈 수 있다고 보이는. 근데 이 금이라는 게 우리가 그 가치 저장 수단이라고 할 땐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게 돼야 가치 저장 수단이 되냐면요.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공급이 안 늘어나야 가치 저장 수단으로 진가가 있는 겁니다. 만일 가격이 올랐어. 100원 하던 게 1000원이 돼. 그러면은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1000원에 샀던 사람들은 가치 저장 수단을 못 하는 거예요. 내가 이걸 샀는데 이게 시중에 흔해져 갖고 가치가 떨어졌단 말이야. 안 되죠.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 가격이 올라도 공급량이 늘지 않는 게, 여기서 공급량이라는 건 그 순공급량을 말하는 겁니다. 시장 공급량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이걸 10,000원에 사놨는데 그 금광 공급이 두 가지가 있어요. 금광을 갖다가 새로 열어가지고 여기서 본원적인 공급이 늘어나는 거, 이걸 늘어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가격이 10배로 늘어나갖고 아, 나는 이제 그만 팔 거야. 나는 10배 먹었으니까 난 이제 팔래 하고, 이게 시장 공급이거든요. 이건 언제든지 늘어나요. 시장 공급은 가격이 늘어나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시장 공급은. 근데 본원적 공급량은 가격이 오른다고 올라가면은 그거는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금이 5,000년 동안 이렇게 가치 저장 수단으로 역할을 갖다 해온 건 뭐냐면 그 기존 공급량 대비 신규 공급량이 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오른다고 해갖고 금을 갖다 새로 광산을 열어서 만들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기 때문에 금의 가격은 꾸준히 상승을 해왔는데, 근데 금도 확 오를 때가 있습니다. 공급량이, 근원적인 공급량이. 우리가 잘 아는 옛날 서부 영화 보면 골드러시 해가지고 다 금캐로 서부로 가잖아요. 그게 1849년에 캘리포니아에서 금광이 발견됐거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늘던 게 이렇게 <laughs> 늘어버렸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 1년 생산량이니까 총 공급량 대비 이렇게 늘은 건 아니고, 그 1년에 예컨대 한 25톤 나오고 100톤 나오던 게 200톤이 나왔으니까 두 배가 늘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총 공급량 대비 신규 공급량이 금이 그래도 역사상 만든 것보다 2% 이상 넘어가는 경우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공급량이 늘어나면 가격이 좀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비트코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수학적으로 가격이 올라도 순공급량, 그러니까 신규 공급량은 늘지가 않아요. 하루 450개는 비트코인 가격이 내일 당장 100만 달러가 돼도 여기서 멈춰 있게 됩니다. 그럼 뭐가 올라가냐면 내일 당장 100만 달러가 되면은 아, 나 이제 그만 팔아야겠네 해가지고 여기 거래소 공급량은 늘어나겠죠. 시장 공급량 요거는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비트코인의 공급은 늘 수가 없기 때문에 그 김보다 훨씬 좋은 겁니다. 또 뭐가 있었냐면 옛날 영국에서는 금을 갖다 보관하기 위해서 그 런던 탑에다가 사람들이 보관료 내고 이렇게 맡겨놨었거든요. 근데 국왕 찰스 6세가 이걸 다 가져가 버렸어요. 자기 힘세다고. 그러니까 이러한 위기도 있는데 비트코인은 그게 아니잖아요. 내 개인 지갑에 보관해둔 아무도 가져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그 뭐냐면은 금과 비트코인과 그 화폐를 비교한 건데, 뭐 화폐는 뭐 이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많이 아실 거고, 무한하게 발행을 갖다 해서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정부가 우리의 돈을 갖다 가져간다. 이제 그런 논리를 갖다 하는 거고, 비트코인은 근데 그 돈으로서의 요건인 그 내구성, 그리고 이렇게 잘게 자르는 거, 금은 자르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대체성, 이건 뭐냐면 이 비트코인하고 이 비트코인하고 완전히 똑같습니다. 근데 화폐 같은 경우는 다르거든요. 왜냐면 그 미국 달러하고 우리 돈하고 바꾸려면 또 수수료 내고 바꿔야 되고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 이동 가능성, 그리고 그 과연 이게 진짜인지 검증하는 거, 그 여기 verifiable, 그리고 희소성, 이런 게 다 비트코인이 압도예요. 금의 단 한 가지 역사가 좀 짧다. 그것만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은 그 엄청난 가치를, 그 본질 가치를 갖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믿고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